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팔, 칠, 빨리 앉아! 육, 오, 팔, 팔, 삼, 불어요! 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나, 둘, 셋.
바이.
어, 어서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선물.
왔어요. 이거 김민이 뭐 사왔네.
근데 이거는 성열이 선물.
이거 뭔데? 연말 선물이라고.
예.
고맙습니다. 아, 아줌마요, 연말 선물 가져왔어요. 아줌마 힘내라고. 엄마 힘내라고 사왔네.
안 그래도 되는데.
이거 뭐 이리 많어?
그러니까 나눠서 쓰라고.
어, 이게 집에 쓰라고 가지고 그냥?
어.
와야. 나중에 애들하고 다 분류해가지고 세워다 그래.
어. 오, 오늘 메뉴 뭡니까?
그냥 그냥 맛있잖아요.
고기 파티네. 맛있겠다. 예. 개 맛있겠다.
칼이 안 달리네.
히히, 맛있겠다.
아, 나는 맥주 먹었어, 나.
헤, 스파게티에 맥주가 잘 어울려?
어, 그럼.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다.
아, 오, 잘 따.
재혁이 축하한다.
재욱이 축하한다.
입사를 입사를 축하합니다.
입사를 축하합니다.
어, 김민희.
바다는
네.
아, 아 누나 한 잔 줘, 니가. 누나.
줘봐라.
한 손으로 해야지, 한 손으로.
아빠 성열이도 바다는 나 먹지는 말고.
어, 어디서 막 봤어? 돌렸어.
저 한 잔 보내 이제.
아빠가 따라줘야지.
어, 내가 번창하길 바랍니다. 자, 재현이, 재현이도 진짜 또
민희한테는 뭐랬는데.
재욱이가 이러고 따랐어.
새로운 회사에 열심히 적응 잘하게.
한 손으로.
아,
아, 진짜 못 따라네, 진짜.
와.
왜? 딱 맞잖아. 어이 참나, 나 그 정도는 할 줄 알아요.
아니, 아니, 이, 이 거품이 이렇게 많은 모양이야.
됐어, 그만. 어, 앉아.
자, 짠합시다.
반갑습니다. 복 많이 받고.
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와인이 좋네.
거품밖에 안 들어와.
맛있다.
응, 개맛인데?
다행입니다. 아빠 로또가 이번에 오만 원짜리가 됐습니다.
아유.
<laughs> 아빠 뜯어먹기 하세요.
나 이번에 이모지까지 칭찬받았잖아. 우리 집 애들 이렇게 리액션을 안 해준다고.
뭐 음. 며칠 전에 재욱이가 엄청 충격적인 말했어.
뭐?
아빠하고 엄마하고 하여튼 막 둘이서 티격태격 하니까 이렇게 안 맞는데 어떻게 결혼을 했어?
응, 응. 응. 나 재욱이랑 육십 살 돼서도 얘기할 때, 야, 그때 러시아 항공 못 타가지고 우리.
이렇게 하게.
<laughs> 하루 늦, 늦게 온 거.
어. 근데 둘이 성격 비슷해가지고 뭐 먹을래?
그래서 내려와서 누나한테 놓쳤다니까. 어? 갔다고? 그럼 어떡하지? 이러다가 뭐 먹지?
일단 먹어야지.
응.
맛있다.
밖에 언제부터 출근해?
내일 모레.
갑자기 교육받아. 바로 출근하는 것도 아니야.
연수 같은 건가?
그렇죠.
지금 회사 머리 한 거야?
음.
<laughs> 좀 찐따 같은데.
어, 좀 찐따 같은데?
이게, 이게 회사원 머리야? 안경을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좀, 좀 찐따 같아. 원래 얕보여야 돼.
처음부터 너무 유능해 보일 필요 없긴 해. 되게 신기한 게, 나 이 동네 산다고 굳이 얘기는 안 했는데 이번에 영상 찍으면서 여기 동네고 하니까 여기 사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러니까 토박이로 살다가 결혼했는데도 여기서 살고, 고등학교 때 응?
그거 조심해야 돼. 이 동네가, 이 동네가 엄청 좁아.
야, 돌아다니는 엄마 귀에 다 들어갔었으니까.
누나는 내 귀에도 들어왔어.
네 개 들어왔어. 하도 피하려다 보니.
엄마는 그, 그때 그게 안 있어서 그 무심애들이 저 앞에 한 무리가 우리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지들끼리 수근수근 하는 거야.
응. 응.
그러니까 너 경민이가 뭐라 그러는지 알아? 엄마는 딱, 아, 경민이가 눈에 쏘여가지고 쟤들이 또 뭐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거든. 근데 너 누나는 어? 재한이 친구인가?
그러니까 가능한 거야.
엄마도 그렇게 생각해.
나도 엄마 홍대 친구 지금 없잖아. 근데 내, 내 다닐 때 홍대 된 사람 나를 다 알아. 근데 학교 졸로 안 감.
학교 왜 안 가?
내가 누나 그래가지고 성적표 숨겼다가 한번 집에 집에서 벤창 벤창 걸렸잖아.
피씨방 가느라.
아니 너 누나 대학은 못 갈 뻔했어.
응. 아빠가 지금도 지금 또 얘기하려고.
어, 방금 부릉 부릉 하던데.
어.
시동 걸렸어?
근데 그래 안 했으면 대학 못 갔잖아.
그러니까.
아빠의 그 업적 중에 하나다.
응, 업적이다. 이건 업적이다.
그리고 아빠가 경민아 이번에 재욱이가 딱 취직이 되면서 교육을 다 틀었잖아.
응.
그러니까 열심히 산 아빠를 좀 칭찬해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야,
근데 아빠 근데 결국에는 나 취업할 때까지 일, 일했네.
내가 셋째를 딱 가졌을 때, 아, 이거 내가 딱 계산기 딱 두들겨보니까 내가 육십까지 일해야 되구나.
그러니까 칠십.
아니
그래가지고 엄마하고 이야기했는데 약속 지켰어, 엄마.
나 초등학교 때부터 아빠 맨날 말했어. 나 취직할 때까지 자기 일한다고.
음, 그게 약속이 지켜지게 됐네.
진지해.
재한이는 기억나지? 아, 재한이는 기억, 그런 어릴 때 기억 잘 못하더라.
왜?
경민이 기억나지?
재한이 꽃게 그릴 때 기억 안 나? 너 꽃게 미쳐가지고 꽃게 미친 듯이 그렸었잖아.
꽃게 잘 그리대.
공룡.
아니 꽃게, 꽃게 미친놈이었지.
꽃게, 공룡.
응.
어.
경 재한이가 어?
미친놈.
<laughs>
공룡을 똑같이 안 그리면 힘들어하는 거야.
어, 똑같지 안 그리면.
그래서 엄마가 유리창에다가 딱 붙여놓고 뺏겼다니까. 그러면 만족해하고.
근데 이상해, 네가 누나 보고 아우아 아우아 그러대.
아, 할머니가 와서 깜짝 놀라더라. 재한이가 경민이 니 부를 때 아우아라고 불렀거든. 근데 아빠가 어릴 때 그랬다.
그러니까 유전 모성인 거야. 와.
뭐 혹시 몰라. 아빠가 엄마 몰래 형 골방에 가둬놓고 교육한 걸 수도 있어.
맞아, 세뇌교육 잘하잖아.
아, 아빠는 세뇌교육하면 또 아빠지. 완전 가스라이팅 일 인자.
어 맞아. 아
가스라이팅이랑 단어가 나와서 이제 못하는 거야.
아빠는 어릴 때 건설회사부터 신, 신상했잖아. 일단은 안전교육이란 게 지금 안전교육 시키는 수준보다 높은 교육을 받았거든. 근데 안전교육이 지금 딱 보니까 아, 이게 생활 안전교육이라는 생활, 생활 안전. 그럴한테 경민이는 막 걸어, 막 걸어가.
아빠 빗, 빗길 맨날 맨홀 밟지 말라고.
아, 지금도 엄마한테 그러는 거야.
빗, 빗길 아닌데도 엄마는 있잖아. 그냥 맨홀 뚫고 있으면 그냥 밟고 지나가.
어.
절대 밟으면 안 돼.
곽태영과 사는 이 불편함을 너네 좀 이해 좀 해주라.
아니 그게 뭐냐면 여기 맨홀 한번 여기 밟으면 확률이 제로잖아. 빠질 확률이. 여기 밟으면 확률이 몇 프로 있잖아.
만일을 항상 대비하라고.
그럼.
내 머리는 거기까지 대비할 수 없어.
그런데 여행 갈 때 경민 기억나지? <laughs> 문 열어보고 하는 거.
아, 어. 뛰어내릴 수 있는지 확인하라.
그래서 안전교육은 원래 반복교육이라고 그랬어. 세뇌가 돼야 된다고.
그것만 해, 그러면.
맞아.
안전만 해.
그것만 했으면 됐지. 그거 말고 다른 것도 많이 했지.
다른 거 하지 마.
뭐?
뭐?
아, 내가 요새 드라마를 보는데 사투리가 이상하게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언니한테 확인받았다? 언니 얘네 사투리가 너무 이상하지 않을까? 완전 이상하대. 무슨 북한말 같대.
응.
그러면서 그 언니랑 같이 부산말로 고쳐주기 했는데 나 언니한테 통과받았어. 그래서 니 왜 이렇게 잘하냐고. 이게 또 곽태영의 어, 어조를 떠올리면 된다.
경민아, 뺀침이 뭔 줄 아나?
어?
뺀침.
뺀침?
<laughs> 엄마 오늘 진짜 고어 하나 들었다.
뺀침이 뭐야?
너희들 그 옷에 뭐 떨어지면 끼워가지고 이렇게 딱 잠그는 거 있지.
아, 오핀?
옷핀.
아빠가 정말 오랜만에 뺀찜이라는 말을 써가지고 엄마가 음, 깜짝 놀랐다.
그건 우리 어릴 때는 뺀침이랬거든. 우리가 요즘은 그 뭐야 예예 이러잖아.
응.
이게 경남 사투리는 예가 아니야. 야, 야 이랬어.
음.
한 번은 고등학교 때잖아. 우리 결혼보니까 교장 선생님이 한 입장 신시하면 한 시간 늦게 하거든. 옛날에는 행사 같은 거 막 한 시간 늦게 써가지고 잔소리한다고. 여러분 알았죠? 이러는데 한 사람이 뭐랬잖아. 그러면 안 되죠? 이러니까 언제? <laughs>
내가 그 대구에서 그 사투리 썼었다.
야, 공기 안 좋아?
은지,
공기 안 좋아?
언제야?
은지. 근데 그때 애들이 그 말을 엄청 많이 쓰는데 난 그 말 뜻을 모르겠는 거야.
어. 어.
어느 타이밍에 써야 되는지 학습해서 배웠었어.
<laughs>
근데 좀 사람을 나는 진짜 한 오 년 만나봐야 되는 것 같긴 해. 왜냐면 내가
승열아, 동의하니?
성열이는 한결 같은 사람이거든? 지금까지 바뀐 게 없거든?
<laughs> 아니, 승열이가 니를 보는 거를 물어보는 거야.
쟤는 이미 코 깼지. 내 친구들 아직도 그래. 도망쳐. 근데 만약 오 년 전에 나랑 결혼했어? 응, 지금 같은 마음이 아니었을 거야.
응. 아, 당연 아니지.
응, 응, 응,
엄마가 봤을 때 너는 아니야. 승열아, 맞지? 그때는 아니야. 지금은 경민이가 뭘 알아.
응.
철이 들었어.
엄마가?
아, 엄마가 생각한 어떤 부분이 있어.
근데 그렇게 믿으면 안 돼, 엄마.
응?
이 사람이나 이 사람은 그랬나 싶을 때 안 그랬나 보는 사람.
응.
되게 이상한 거 좋아하지.
어, 나는 딱 재한이과 같아.
응, 맞아.
응.
성격도 좀 제한있다.
애기 입맛이야.
애기 입맛인데 지 좋아하고 안 먹는 거 딱 명확해.
응. 응.
근데 우리 엄마는 이해해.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랬잖아.
응.
우리 집에 그런 놈 둘이나 있어가지고.
엄마가 음식을 좀 엄마가 딱 모양상으로 안 좋으면 엄마 입에 안 듣는데 근데 재한이가 좀 그런 스타일이야.
많이 제재를 받는 게 엄마가 되게 싫더라고.
내가 엄마 닮은 거네. 엄마가 나한테 뭐라 하면 안 되네.
엄마가 이건 엄마가 너한테 그걸로 뭐라 한 적 없어.
어릴 때 뭐라 했지.
버섯 채 썰어서 먹이려고 그랬잖아.
그래.
아, 그때는 어릴 때니까.
엄마, 요,
요만했잖아.
영양, 영양 보충을 해야 되니까.
엄마 요즘도 은근슬쩍 계속 도전하잖아.
볶음밥에 그 버섯 이후로 엄마가 너, 너를 포기했다.
그걸 네가 골라냈다며.
아, 진짜, 진짜 요만한 거 가지고 엄마를 추궁을 하는 거야.
콩알만은 골라내더라고.
어, 이거 버섯 맞다고. 엄마 왜 버섯 넣었냐고. 아유. 그때 이후에 엄마 손을 딱 들었지.
지영이 양반이네.
그래. 아, 얘? 얘 양반 아니다.
응. 아, 그래?
아, 얘도, 얘 이제 장난 아니다. 아, 얘는 다른 결로 장난 아니다.
뭐?
딱 엄마가 느끼거든.
응.
아, 이거 얘 또 한마디 하는 거야.
경민아, 엄마 이럴 때 엄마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그 아빠야. 아무 말 없이 웃거든.
근데 말하지.
평가하잖아. 그러니까 엄마는 아빠를 더 싫어해. 그러니까 평가해서 자기가 한 거를.
아빠는 조금 분위기도 못하고, 어, 좀, 조금 옆으로 가는 경향이 있지.
그래.
그러면서 치명적인 거는 그걸 몰라.
네.
<laughs> 니는 그럼 술집 하면 맥주집 가나 소주집 가나 아니면 양주집 가나?
소주.
너 거기 그 역삼동 그거는 술집이 어느 라인이 많이 있노?
그래서 몰랐다.
집보다는 그냥 고깃집?
고깃집. 어.
고기가 짱이지.
그래서 아예 이자카야 같은 데 가야 돼.
넌 요새 왜 소주 못 먹어?
뭐 케이크 같은 거 먹을 거야?
응?
새로 막 이런 거 희- 희한한 거 많이 나왔더니.
케이크 같은 거 먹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안 먹어.
나는 그 후레쉬만 아니면 다 먹어.
저기, 저기,
나는 후라이팬
누나 빵도 사갖고.
누나 빵 아니지.
싫어?
어.
후레쉬 너무 세던데 나. 후레쉬 먹으면 가던데 그냥?
그래 먹지 마. 그건 안.
야, 이때는 빨뚜였어.
제 그게 재한이한테는 안 맞는
뭘 이렇게.
누나 나랑 네 살 차이인 거 알지?
거야.
응. 장한테 야 이거 식탐이냐? 물어본 거 있거든. 승열이가 우리 집에 오면, 그러니까 나는 이걸 엄청 사랑해. 나는 냉동되어 있는 옥수수를 사랑해.
응,
근데 이제 옥수수가 진한 애, 중간색, 연한색 이렇게 세 종류가 있어.
응,
근데 내가 먹어보니까 이 빅데이터 상으로 진한 애가 좀 딱딱해.
응.
근데 나는 말랑한 걸 좋아하잖아. 그래가지고 성렬이한테 물어봤다 처음에는. 너는 옥수수 딱딱한 게 좋아? 그 연- 말랑한 게 좋아? 그러니까 둘 다 좋대. 내가 어 그렇게 생각한 거지 나도.
그럼 별로 안 좋아하는 거네.
그래서 나 얘를 계속 진한 걸 줬다.
그렇지, 이제 모르겠다.
와,
<laughs>
어.
양아치네.
<laughs> 아니, 재현아, 왜?
보통은 자기 입에 맛있는 걸 주지.
아니, 딱 못하잖아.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대답이 잘못된 거야.
그게 아니야.
이거는 유도신문이지. 이거는 질문 자체가 잘못됐지.
내 이론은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먹어야.
아, 그러니까 뭐, 그럼, 아니, 경미야, 그, 이, 이 시점에서 보면 성렬아, 알고 대답했나, 모르고 대답했나?
어.
나 몰랐어요.
<laughs> 그거 봐, 봐. 아, 그럼 됐어.
재한아, 니도 나가서 일 당한다. 조심해라. <laughs> 물어보면 둘 다 이러지 마. 어, 나 연한 거 좋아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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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입에 안 돼. 딱 이래버려. <laughs>
그래. 아니 나는 그래서 내 이론으로는 이걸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먹어야 이 옥수수도 행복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내가 장한테 물었어. 야 이거 솔직히 식탐이냐? 아니. 살짝.
니 그 옛날에 그 왜 의령에서 그때 그거 뭐서 뭐 만개떡 같은 거 처음에는 고속버스를 보내고 이랬잖아.
만개떡?
지금 다 되잖아, 택배로.
어.
망개떡 맛있는데 너 망개떡 먹냐?
아, 진짜 맛있어. 아니, 만개잎에 싸져 있는 거.
이파리에 싸져 있는 팥 찹쌀팥.
어, 만개를 모르지.
또 거기에 대한 스토리가 긴데.
이게 또 확실히.
그 곽씨의 자부심이 있는
왜 왜? 아! 아!
왜, 왜, 왜? 니 뭔데? 김민이 많아.
곽재우 장군님이 의, 의병운동을 할 때.
아, 의령에서 만개떡이 유명한데 만개란 것 자체를 모르지.
예.
만개란 나무 잎이야. 그 잎을 뭘 사놓으면 잘 쉬지 않는 거야. 아, 너무 싫어요. 옛날에 의병운동 하면 밥 이런 거 없죠. 주먹밥이잖아요. 주먹밥을 사는데 그 만개잎을 딱 사놓으면 밥이 안 쉰단 말이야. 그게 유래가 돼가지고 곽재우 장군의 와이프가 의병을 하기 위해서 했다는 설이 있다는 거야. 의령에서는.
아빠 무슨 파 몇 대 손?
충익공파. 아빠는 십오 대 손이고 너는 십육 대 손인데 너는 삼십삼 대야. 우리 그, 어, 곽경 할아버지부터
곽경.
음.
하면 너는. 그리고 충익공파인데 이제 그, 그, 그 집안에 파가 많은 거는 뭐냐면 옛날 양반들이 그 유명한 사람이 많다는 뜻이야. 갑자기 유명한 사람이 나오면 아, 내 호가 뭐 가람이니까 가람파 뭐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우리 할아버지는 원래 망우당인데 망우당이 호를 가지고 있는데 돌아가시고 난 뒤에 선조대왕이 시호를 내린 게 충익공이야. 충이 이제 충성할 충자잖아. 이건 날, 날개 익자거든. 하늘 날 정도로 충, 충성했다가 충익공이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 다음부터는 충익공파다 이렇게 하는 거지.
진짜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는 너무 저- 나랑 정말 잘 지냈거든. 저기 뭐야 말도 잘 듣고 했는데 중학교 딱 가면서부터 이제 사춘기가 시작하거든.
중이병이 시죠.
응.
응. 고등학교 때가 절정이야. 그때는 얘, 얘가 있잖아. 학교 끝나고 문 소리가 딱 나면 내가 감이 탁 떨어졌어.
엄마가 나 중학교 삼 학년 때 핸드폰 반에 제일 늦게 사줬다고.
그 정도로 힘든 시절로 지났지.
저는 사춘기가 없었거든요.
지도 물론 힘들었겠지. 진짜? 언제 나오려고 뭐 나온다 그러더니.
아니,
아버지 엄하셨어?
네, 어렸을 때는 되게 엄하셨어요. 근데 자꾸 경민이가 자기만큼은 아닐 거라고 막 계속.
어, 나 아빠랑 개 싸웠었는데. 얘는 근데 부모님한테 대들진 않았더라고.
요즘 이제 아빠랑 이야기하는데
응.
음.
엄한 아빠는 가장 손쉬운 방법을 선택해.
아, 그죠.
음, 대하는 것보다 그냥 혼내키는 게 쉬워. <laughs> 짜잔. 이천이십사 년 맞이 이천이십삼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한 케이크는 시나모롤.
어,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머리통 뚫는 거? 세 개 꽂아야 돼? 네 개 꽂아야 돼? 세 개?
이십사 년이니까.
아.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엔.
팔, 칠, 빨리 감자! 육, 오, 빨리 불 붙여, 빨리 불 붙여. 삼, 땡, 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나, 둘, 셋.
이 위에는 바닐라거든? 위에를 먼저 먹을까?
어. 그래?
어, 어, 어.
뭐 하긴요.
너의 이름은
밑에 건 안 자르니?
위에 거 먼저 먹기로 했는데.
위에 거 먼저 먹.
아, 저부터 해줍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르신 먼저
배가 너무 부른데?
그래도 대장이니까.
자셔야죠.
어? 배가 너무 불러.
아직도?
케이크를 먹긴 해야 돼.
그래도 아이스크림 먹는 배는 있겠지.
아, 여기 매니아.
아, 흉열이는 귀까지 보태서.
아, 그래? 야, 야, 특별하다, 야.
감사합니다.
귀까지, 어?
눈도 있어.
눈알 한쪽.
너무 잔인한 거 아니에요?
어쩌겠어. 지안이 조, 조금이야.
먹어.
경민이도 귀 줄까?
아니, 나 조금만 줘.
눈알 줄게.
밑에는 무슨 맛이야? 밑에도 바닐라야?
밑엔 바닐라 아닐 것 같아.
어, 근데 밑에는 근데 전체 다 슈팅스타는 아닐 것 같아서.
딱 봐도 슈팅스타 색깔인데? 여기는 레인보우 샤베트 같은데?
아하.
음, 맞다, 맞다.
맞네.
어.
성렬이 저거 좋아한대.
지안, 지안이 화이트 초콜릿 들어가 있는 귀,
레인보우 샤베트.
아.
귀까기 저거.
아, 나 레인보우 샤베트 못 먹겠다. 그 볼거리 걸렸을 때 한번 먹었다가 여기, 여기 터질, 터질
찌르릉 찌르릉.
아!
뻔했어.
아, 찌릿찌릿한 거.
터지지.
어. 근데 그 볼거리가 침샘에 나는 거잖아.
응.
어.
근데 신 걸 먹으니까 개 아픈 거야.
응. 그치.
진짜 그때 엄마 깜짝 놀랐다. 귀 옆에 있잖아. 진짜 탁구공 하나가 생기더라.
아, 진짜?
어.
우리 애들 중에 얘밖에 안 걸렸지.
어.
그러니까 나 말하잖아.
응.
셋째가 제일 불리하다고.
어, 유전적으로 좀 허약한 편이야.
왜?
첫째하고 둘째가 다 가져가고 이제 남은 거 짬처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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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쌀 푼다.
희한한 논리를 펴냈네 지금.
어.
또 쌀 푼다.
나온 거 아니지, 그러면?
<laughs>
<laughs>
난 맛이 다르게 있네.
아, 체리 주빌레, 딸기, 레인보우, 초코. 아, 이거 왠지 엄마는 외계인일 것 같지 않냐? 이거 민초일 것 같지 않냐? 아닌가? 피스타치오라나?
나 너 없다, 너.
<laughs> 귤 다 먹음. 음, 맛있다.
이 매출에 상당히
요거, 요거 다대기니까 위에 올려서 먹고, 계란 하나 풀고, 김, 김 있으면 김, 김 뿌리고.
네.
이게 또 뜨겁다, 금방에서.
아, 응.
얼른 갖고 가서 냉장고에 넣고.
다 냉장고에 넣으면 돼?
어, 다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어, 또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떡국 끓여 먹고.
응. 아침에 먹겠냐, 너? 너 이거 먹는지 검사한다잉. 검사한다잉.
경민아, 니 들고 내려가.
알았다. 스즈메, 스즈메 어땠어요?
아, 스즈메 문은 일본 동일본 그 지진해가지고 후쿠시마 쓰나미 난 거 있잖아.
응,
거기 형상이 나와요. 쓰나미 나고 난 뒤에 원자력 발전소가 터졌잖아.
응,
방사능 오염되니까 차 지나가면서 큰 그 옹벽, 쓰나미 방지하는 옹벽도 있고, 그런 거 보니까 주인공의 어린 시절 엄마 잃어버린 거 보이지 않는 거지만 그게 사실은 그런 과거와 미래, 현재에 있는 자기 자신을 서로 치유해 주는 거라고.
응, 응, 응,
근데 그게 정부가 해줘야 되는데 정부가 못하고 일반 그 극작가들이 하고 있잖아.
응,
그런 거 보면 안타깝지. 문이란 게 과거 현재를 연결해 주는 문이잖아.
응,
그지? 그 어찌 보면 그게 또 치유의 문이고, 그지?
응,
그럼 그 치유란 게 뭐냐? 나 개인이 잘못한 게 아니잖아.
응,
국가의 잘못으로 우리 개인이 피해 입고 있잖아.
응,
그거를 갖다가 강조하는 거야. 그걸 왜 국가는 모른 척하고 있냐, 이 말이야.
응,
국가에 전혀 안 나타나잖아.
응, 응,
개인이 치유하고 있잖아. 그런 거 보면 묘한 게 있어요.
응, 응.
아빠가 보기에는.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은, 아, 그 스즈메 그 문단속이라는 게 나는 도둑놈 들어오니까 문 잘, 잘, 문단속, 문단속 그런 개념을 아는데 그게 아니네.
<laughs> 도둑놈.
엄마는 좀 안 됐다는 생각이 들더라.
왜?
항상 그 지진에 대한 강박이 얼마나 전 국민이 다 깔려 있겠노.
응, 응. 그치.
그거에 대한 좀 치료 의미? 뭔가 스토리를 만들어서 뭔가 조금 어, 치유해 보려는 그런 의미?
음. 하긴 우리는 지진을 잘 모르고 살아서 완벽하게 공감은 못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부 사람들이 그거 보면 엄청 어, 보겠다 싶더라고.
음. 아니 부산이 거기 맞은편도 카페야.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 손님도 많아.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가 진짜 개 꼬질꼬질한 상태로 아유 그냥 너무 추우니까 우리 저기 가서 뜨신 거나 먹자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먹는데 거기 사장님이 구독자인 거야. 그래가지고 막 빵을 이만큼 사줬어.
어,
그래가지고 우리는 그냥 좀 맛있고 먹고 프렌치 토스트 먹으려는데 프렌치 토스트도 맛있는 거야. 어 되게 맛있다 하는데 사장님이 막 편지 막 이렇게 써가지고 넣어준 거야, 빵 봉투에. 아 되게 감사하다. 그리고 딱 애플파이를 딱 먹었는데 애플파이가 너무 맛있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거길 갈 때마다 이제 애플파이 사가야지. 그런데 장도 맨날 까먹고 아 애플파이 사왔어야 되는데 맨날 까먹고. 근데 또 우리가 거기 물이 한번 터졌거든? 그 동파가 한번 됐거든? 근데 사람이 없으니까 동파된지를 모르잖아. <laughs> 근데 거기 사장님이 아침에 나한테 메시지가 온 거야. 그, 그 에스엔에스로 메시지가 온 거야. 어, 여기 물이 새는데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찍어가지고 보내준 거야. 아까 너무 감사하다고. 그래서 우리 설비 아저씨한테 여기 물이 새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봐주고 호수가 망가진 거라서 수도가 터, 어, 수도가 터진 건 아니라고.
금방 없어지나. 어, 어,
별일이 다 있지. 사실 나도 이제 홍대에서 장사를 하니까 홍대 분위기는 막 되게 좀 경쟁적이고 인사도 잘 안 하고 좀 그렇잖아.
어, 어, 어,
여기는 막 주변 사람에서도 언제 열어요? 막 이런 거 열어, 물어보고 막 옆집에서도 막 오고 막 그러니까 좀 재밌는데 부산도 사실 좀 홍대 같은 곳이긴 해.
어.
우리가 가게 하는 데가. 근데도 좀 나는 느낌이 좋아. 옆에 할머니가 계속 와가지고 막 뭐 하는지 구경하면은 할머니 이거 박스 가져가세요.
어, 그래.
이거 박스 들고. 할머니들이 거기 맞은편에 과일 가게에서 한 다섯 시쯤 모임을 <laughs> 가져. 근데 보통 아침에 모일 것 같잖아. 근데 왜 다섯 시쯤 모임을 가지냐 하니까 아침부터 일하고 다섯 시에 귀가하면서 뭐 만나는 거야.
아,
다들 일이 있으셔. 이게 폐지 수집하시는 할머니도 있고 거기 야채 파는 할머니도 있고.
어.
그러면서 이제 다섯 시쯤 거기서 다들 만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앉아서 만나시더라고. 그리고 어.
나중에 장사 좀 자리 잡으면 다시 막 간식이라고 먹- 먹으라 하고 하더라.
아유, 앉았어, 앉았어.
어, 어이, 떡 잤어.
냉무침. 맛있겠다. 개 맛있겠다.
이 정도면 되지요?
네, 완전 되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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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좀 먹어보세요.
너무 맛있겠다잉. 오늘 너무 많이 먹었어. 형렬이도 엄청 맛있게 배부르게 먹다 간다고 장사하다고 전해달래. 아, 그 뭐, 아, 소화제 먹어야 될 타이밍이 한 번 있었거든? 근데 이모네 소화제가 다 떨어져. 편의점에서 샀어. 근데 편의점에서 약을 처음 사봤다?
어, 나 그거 물로 된 거, 물약.
음, 음, 알약.
알약도 있어?
어. 그래가지고 박스로 돼 있길래 좋아주세요. 이천팔, 이천육백 원이었어. 사가지고 딱 열었는데 띵띵띵 세 알밖에 없는 거야. 너무 충격받았잖아. 대배신감.
거기서 먹을 때는 마시는 거 있잖아, 경민아.
음. 음.
마시는 거 사.
음.
마시는 거, 속청 이런 거.
음.
어, 그런 거 잘, 잘 들어.
너무 맛있다.
작은 그릇에 담으면은 넘친다에 내 왼쪽 손목 건다.
아, 진짜 담는다.
내기 할래?
우리 진짜 일월 일일 날 담는다.
아, 아니 엄마 먹을 먹을 건데.
진짜 손 모가지 걸고.
아줌마도 베팅해야지.
엄마 모가지 걸게.
아, 엄마 먹어야지 별로야.
<laughs> 발 모가지 걸까?
아, 별로라고.
그거 뭘 물어? 너는 네가 원하는 게 뭐니?
엄마 명의로 된 집.
아, 줘? 줘?
됐어.
사육당하고 또 먹을게.
이건 어때?
어, 난 그거 좋아. 김. 조금만 줘. 그거 다 주면은 엄마 먹을 거 없잖아.
응, 조금씩 줄게.
그것, 그것도 조금.
좋아.
응, 나는 김들을 좋아해. 그, 조금. 조금. 좋아.
그냥 다 먹어보고 싶다, 엄마.
<laughs>
왜?
고생이 많소, 곽기사. 고생이 많소.
아, 별 말씀을요.
아빠를 고생시키는 불효녀. 어디 가세요?
저요?
네.
노가다 하러요.
이거 유명한 데 사온 거래, 엄마가.
단어.
응. 난 김 좋아해. 그거 말고 납작이 김. 아. 맛있다.
먹어.
맞습니다.
오랜만이다.
Hi.
어, 어, 어서 와라.
성렬아, 오랜만이다.
맙소사.
<laughs> 맙소사. 성렬아.
야, 성렬아, 네가 좋아하는 복숭아 케이크다.
성렬아, 이게 네 마음에 드는 케이크야?
오, 예.
승렬, 이렇게, 이렇게 더울 때 태어났어?
음?
엄마, 엄마.
그래서 저는 제 생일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엄마가 엄청 고생했겠다, 야. 엄마한테 감사 전화했어?
예.
응, 잘했지.
아, 어머니가 그 한약 너무 감사하다고.
했어?
그런 이야기도 하구나.
예.
그런 이야기 말하노?
이래, 이래. 음, 음, 왜 이렇게 안 좋다.
됐다.
생일 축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렬이 생일 축하합니다.
손 빌어.
오, 짝짝짝짝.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삼십오 년 동안 고생했어.
<laughs>
앞으로도 열심히 살아.
예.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곽토리 계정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